네, 안녕하세요. ZBrush 어, 생기초에서 비피알 렌더링까지 어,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지브러쉬를 실행하면 어, 처음 보여지는 화면인데요. 우선 좌측 위에 이 light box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 light box를 닫아줍니다. 자, 다음에는 어, 지금 이 눈에 보이는 사각 영역이 우리가 실제 작업을 하는 document 영역인데요. 자, 요거를 document 메뉴에서 더블 버튼을 눌러서 좀 더 영역을 크게 확장을 해줍니다. 그럼 작업할 수 있는 영역이 넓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세 번째로 우측에 어, tool에 가셔서 자, 이 tool을 클릭하고요. 쓰리디 Meshes에서 어, Sphere 쓰리디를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어, document 화면에서 펜을 누르시고 드래그를 합니다. 그리고 키보드에 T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이 Edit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런데 만약 Edit 버튼이 누르지, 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, 이 위에 우리가 sculpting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sphere가 그려지게 됩니다. 어, 이럴 때는 컨트롤 Z undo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화면을 처음으로 되돌리고요. 다시 sphere 그려주고 Edit 버튼 눌러줍니다. 아, 이 다음에 해야 될 것이 그 Make Polymesh 쓰리디 이 버튼을 눌러주는 건데요. 어, 요거는 뭐냐면은 어, 쓰리디 맥스에서 우리가 기본 geometry를 하나 어, 꺼내고 나면은 기본적인 속성밖에 조절할 수 없죠. 그래서 그거를 어, Convert Editable Poly로 바꿔주게 되는데요. 어, 그거하고 어, 비슷한 기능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이 기본 geometry를 하나 꺼내게 되면 뭐 조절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. 눈에 보시는 것처럼. 그런데 어, Make Polymesh 쓰리디로 얘를 변환을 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어, 속성들을 조절할 수 있는 옵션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원활한 모델링을 위해서는 Make Polymesh 쓰리디로 이걸 변환을 시켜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어, 요 위에다 이제 마음대로 sculpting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쭉 그리게 되면은 자, 이런 식으로 어, 우리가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. 만약에 Alt 버튼 누르게 되면 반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아, 이런 상태에서 뭐 마음대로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. 이렇게 뭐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우리가 움직이게 되면 자, 이런 면들이 이렇게 부드럽게 조절이 됩니다.
음. 자, 그리고 요 Material Editor에서 어, 이걸로 한번 바꿔볼까요? Matcap Green Clay로 바꿔보면 자, 이렇게 질감을 다른 걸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번에는 음, 카메라 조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object 밖의 영역, 이 비공, 빈 공간에다 어, 마우스 커서를 위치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카메라가 회전이 됩니다. 즉 rolling이 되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카메, 어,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움직입니다. 즉 panning이 되는, 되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Alt 키만 딱 띄고 우리가 드래그를 하게 되면 zoom in, zoom out, zoom in, zoom out 이렇게 됩니다. 어, 카메라를 zoom in, zoom out 하는 방법은 이거 말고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, 이런 식으로 zoom in, zoom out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어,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어, 요 object를 화면에 꽉 차게 다시 어, 그리고 싶다 그랬을 때는 F키를 눌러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요. 우리가 이제 어, 쓰리디 맥스에서 파일 리셋하고 같은 기능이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초기화 상태에서 다시 작업을 하겠다 이럴 때는 이 Preference 그래서 Init zbrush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맨 처음 ZBrush를 실행, 실행시킨 어, 처음 상태로 초기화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어, 처음 상태하고 똑같이 됐죠? 다시 어, 내가 원하는 어, object를 꺼내고 T 버튼 눌러서 편집 상태로 바꾸고 그 다음 Make Polymesh 쓰리디, 그 다음 자, Material Editor에서 뭐 붉은색이 괜찮으면 이대로 하셔도 되고, 뭐 나는 이 질감이 좋다, 아니면 이 skin shader가 좋다 그러면 이 질감으로 바꾸셔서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sculpting을 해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강좌는 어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